자, <laughs> 그나마 좀 아는 노래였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자, 아, 이렇게 같이 밴드들과 함께 함께 할 수 있어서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울산 미시도 감사드리고, 제가 언제 이 나이에 이렇게 어린 친구들과 같이 <laughs> 무대에 서보겠어요. 예. 하지만 따지고 보면 그렇게 어리지도 않은 애들이라는 거. <laughs> 예. 마지막 곡은 발라드인데 어, 마지막 후렴구를 같이 해주시면 정말로 멋진 노래가 완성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후렴구 굉장히 쉬우니까요. 같이 해주시면 정말 정말 어, 울산 어, 여러분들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 곡입니다. 사랑이 잠시 쉬어간대요. 나를 허락한 고마움 갚지도 못했는데 그댈 잊고 살아 미안한 마음뿐인데 마지막 사랑일 거라 확인하며 또 확신했는데 욕심이 없나 봐요. 어, 나는 그댈 갖기에도 놓아주기에도 모자라요. 우린 어떻게 눈부시 되어 이거 다시 만나 사랑해야 해요. 그때까지 나는 사랑하지 마요. 어떻게 사랑이 그래요. 사랑한단 말 한 번도 넘게 백 년도 넘게 남았는데.
그렇게 운명이죠. 우리 악연이라 해도 인연이라 해도 우리 우린 어떻게든 무엇이 돼야 할까. 다시 만나 사랑해야 해요. 그때까지 나를 사랑하지 마요. 안 돼요, 안 돼요. 그대는 나에게 끝없는 이야기, 간절한 그리움, 행복한 거짓말, 은밀한 그 약속, 그 약속을 지켜줄 내 사랑. 너만을 사랑해, 너만을 기억해, 너만이 필요해. 그게 너란 말이야. 너만의 나에게 우리만의 약속, 그 약속을 지켜줄 내 사랑. 너만을 사랑해, 너만을 기억해, 너만이 필요해. 그게 너란 말이야. 우리만의 약속, 그 약속을 지켜줄 내 사랑. 너만을 사랑해, 너만을 기억해, 너만이 필요해. 그게 너란 말이야. 너만의 나에게 우리만의 약속, 그 약속을 지켜줄 내 사랑.
너만을 사랑해, 너만을 기억해, 너만이 필요해.